마포구는 매월 둘째 주, 넷째 주 수요일에 버스를 타고 구청장이 직접 현장을 방문하는 현장 구청장실을 운영하고 있죠. 이를 통해 다양한 애로사항을 듣고 문제점을 파악하고 있는데요. 이번 역시 넷째 주 수요일을 맞아 현장을 찾아갔습니다. 자세한 내용 안내합니다. 먼저 마포구 대표 문화공간 마포아트센터 현장을 방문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는 마포아트센터 리모델링 시설을 직접 둘러보며 애로사항을 확인하고 지역 문화공간으로서의 활용성을 더욱 높이기 위해 다채로운 문화공연 기획을 당부했습니다. 이후 노고산동의 한 도로를 찾아 도로 굴착 후 복구가 제대로 되지 않은 상태를 점검했고, 이에 주민안전 등 피해를 막기 위해 도로공사에 대한 제도 개선을 마련할 방침입니다. 마포구는 계속해서 현장을 직접 방문해 주민들이 더욱 공감하는 행정을 만들어 나갈 예정입니다. 안녕하십니까, 최장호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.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